새로운 어트랙션이 어디 있어요?
대신맨 아니신가요?
어, 저 알아요?
아니요.
어, 오늘 이기면 저녁에 치킨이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올해도 롯데월드를 찾아주신 모든 분들에게 어떤 것이든 대신해드리는 대신맨 인사드리겠습니다. 피디님, 오늘 해야 될 게 뭐예요?
이 어트랙션이 새로 생기는 거 아세요?
어? 아, 저한테 얘기 왜 안 해줘요? 저 대신맨인데 저 몰랐어요.
어떤 어트랙션이 있는지 먼저 한번 찾아보는 걸 미션으로 드려요.
아, 어, 안녕하세요. 새로운 어트랙션이 어디 있어요? 아니, 여기 식당인데, 아. 자, 오늘 그냥 눈에 보이는 분한테 물어볼 겁니다. 레이더에 찍혔습니다. 삐리리. 안녕하세요. 저 혹시 아시나요?
대신맨 아니신가요?
어, 저 알아요?
아니요.
저 알아요?
아니요.
이 롯데월드에 어트랙션이 새로 생겼다고 하는데 혹시 어디 있는지 아시나요?
아니, 모르면 저 처음 와봐요.
아, 아까 학생들하고 온 선생님 아니세요?
네, 맞습니다.
이 롯데월드에 새로운 어트랙션이 생겼다고 하는데 그 어트랙션이 뭔지 아시나요?
들어본 것 같긴 한데 잘 모르겠어요.
아, 아 선생님도 모르는 게 있군요. 아, 저 좋은 생각 났어요. 캐스터분한테 물어보면 답이 나올 것 같아요. 어, 안녕하세요. 어, 캐스터분 맞죠? 아, 진짜 한참 찾았어요. 아, 진짜.
네.
그리고 내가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이 롯데월드에 새로운 어트랙션이 생겼다고 하는데 안 나옵니다.
아, 네.
어디 있어요?
반경 오십 미터 안에 있는 것 같아요.
반경 오십 미터요? 잠깐만.
어, 일단 영어가 적혀 있어요.
저 한번 가볼까요? 저 잠깐만.
백 명 중 일 등.
백 명 중에 일 등? 저는 백 명 중에 한 칠십팔 등 정도.
전 항상 일 등 합니다.
어, 오늘 이기면 저녁에 치킨이다! 와, 이 배틀그라운드였군요.
배틀그라운드에 참여해주시는 여러분들은 배틀그라운드 게임 플레이어들입니다. 에란겔 섬으로 이동하는 씨테크 백삼십 편 수송기를 타고 이동하던 도중 핵실험시설 폭발로 인하여 여러분들은 에란겔 섬에 불시착하게 됩니다. 이곳에서 숨어있던 칼림닉 적과의 총격전이 시작되고 여러분들은 남은 수송 차량을 구하여 마지막까지 이 섬을 꼭 탈출하셔야 합니다.
시민분들에게 배틀그라운드에 관련된 퀴즈를 내고 다섯 분이 맞추면 미션 성공입니다.
우리 롯데월드에 오월 오일 날, 어, 어디요?
네.
아까 오면서 배틀그라운드 얘기했어요.
롯데월드 어드벤처에 새롭게 오픈 예정인 배틀그라운드 월드 에이전트 어트랙션은 국내 최초 이응, 기역, 시을, 리을 어트랙션이다. 정답은 뭘까요?
뭐지?
비슷해요.
워크스.
워크스루 정답!
아, 워크스 맞네.
어, 워크스루.
워크스루 정답!
야, walkthrough 바로 맞췄어요. 제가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롯데월드 공기예요. 자, 뭐 하는 거야? 뭐 틱톡 춤추, 틱톡.
아, 저희 미션 하고 있어요, 미션.
하나, 둘, 셋! 아! 친구들도 내 미션 도와줘요.
네.
롯데월드 어드벤처에 새롭게 오픈 예정인 배틀그라운드 월드 에이전트 어트랙션은 국내 최초 이응, 기역, 시을, 리을이다.
워크 소리.
아유, 비슷해요.
워크스 라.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Walkthrough 정답! 배틀그라운드 저기 체험관에 가면은 직접 걸어서 통과하면서 체험한다. 그게 walkthrough예요. 알았죠?
네.
네, 고맙습니다. 친구 재밌게 놀아요.
감사합니다.
네. 이제 끝났죠? 저 퇴근하면 되죠?
하나 더 있어요.
준비 완료됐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배틀그라운드 멤버 열여섯 분 모집해보겠습니다. 가시죠. 자, 배틀그라운드 타실 분, 신규 어트랙션 배틀그라운드 같이 타실 분, 여러분들 선착순으로 모집합니다. 지금 뒤에 붙었나요? 한번 더 체크할게요. 자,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넷 딱 됐어요. 잠깐만, 우리 인터뷰한 커플 아닙니까? 배틀그라운드 어트랙션 멤버를 구하고 있었거든요.
어, 네.
같이 합류하시겠습니까?
어, 네, 좋아요.
배틀그라운드 일 등은 대신맨 거다!
배틀그라운드에 온 걸 환영한다. 우리의 목표는 에란겔.
그렇지! 야! 배틀그라운드 어트랙션 타보니까 어떠셨어요?
되게 리얼하고 재밌었어요.
오늘의 주인공 일 등 맞죠?
네, 맞아요.
오늘은 남자친구가 치킨 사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시민분들하고 같이 배틀그라운드 어트랙션 타보니까요. 야, 정말 실감나고 정말 재밌습니다. 궁금하시죠? 좀 와서 확인해보세요. 이 대신맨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평소에 하고 싶었던 것들, 궁금했던 것들 제가 다 대신해드리니까요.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대신맨 다음 이 시간에도 뵐게요. 안녕!